안녕하세요. 일분입니다. 오늘은 호연투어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월 최신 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순서는 대발견 포켓몬, 커뮤니티 데이, 스포트라이트 아워, 전설 메가 레이드, 기타 정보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월 대발견은 이전 일월과 동일합니다. 트리미앙, 딜리버드, 가라르 마임맨, 아공이, 모노두, 미끄메라 중 한 마리가 랜덤으로 주어지며 미끄메라를 제외한 모든 포켓몬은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월 커뮤니티 데이는 이월 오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은벳이 등장하며 은벳을 은번으로 진화시켰을 때 새롭게 등장하는 폭음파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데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로는 칠 일 구구가 진화 시 경험치 두 배를, 십사 일 또르박쥐가 포획 시 별이모래 두 배를, 이십일 일 프린이 포획 시 경험치 두 배를, 이십팔 일 게을로가 포획 시 사탕 두 배 보너스를 가지고 찾아옵니다. 이월 전설 레이드로는 이월 일일부터 팔 일까지 레지스틸이 특별한 기술인 전자포를 가지고 등장. 이월 팔 일부터 십오 일까지 카프나비나가 포켓몬고 처음으로 색이 다른 모습과 함께 등장. 이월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레지락이 특별한 기술인 지진을 가지고 등장. 이월 이십이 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레쿠자가 새로운 기술인 와이드 브레이커 기술을 가지고 등장합니다. 메가 레이드로는 이월 일일부터 팔 일까지 메가 팬텀이, 이월 팔 일부터 십오 일까지 메가 가디안이 포켓몬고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며 메가 가디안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이월 십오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메가 피존투가, 이월 이십이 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메가 라티아스와 오스가 등장합니다. 모든 레이드는 오전 열 시를 기준으로 변경되며 레이드 공략 및 고배틀리그 요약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담긴 영상은 레이드 시작 이전에 업로드하겠습니다. 기타 정보로는 이월 이벤트에 대해 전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전기 타입과 고로켓단 점령 이벤트가 오 일 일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 이월 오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은벳 커뮤니티 데이가, 이월 팔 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십사 일 화요일 오후 여덟 시까지 밸런타인 데이 이벤트가, 이월 십일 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사랑동이 리서치 데이가, 이월 십이 일 오전 열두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고배틀 데이가, 이월 이십이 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사 일 오후 열 시까지 원시의 부름 이벤트가, 마지막으로 이월 이십오 일 토요일부터 이십육 일 일요일 이틀 동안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호연 투어 글로벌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해당 이벤트를 통해 모든 테오키스와 원시 가이오가 원시 그란돈이 레이드를 통해 등장합니다. 추가로 호연투어 라스베이거스는 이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